비토스 4경기 2쿼터 시작하겠습니다. Purple 12, yellow 6이요.
야, 승훈 위주로 공격하고 이노랑 용재랑 팀 게임해.
와!
뭐해, 교수님?
와! 아, 까비 들어간. 좋은 돌파. 와! 아, 아쉬운 레이업. 이게 안 들어가네요. 오. 와, 들어간 것 같은. 아, 이것도 안 들어가고.
아, 이게 안 들어가?
오.
앞에서 눌러, 앞에서 눌러.
천천히, 천천히. 급하다, 급하다. 샷. 약간 급하네. 뭔가?
파울해, 파울해.
없다.
오케이.
Nice.
버텨, 버텨.
Jumping 한 번. 와우, 패스. 시원하네.
던져, 던져, 교수님.
아, nice. 와, good 패스, good shot. Nice.
Nice, 교수님.
돌파 좋다. 와, 이거 약간 받을만도 했는데. 아, 그러니까 약간 받을만도 했던 것 같은데. 아, 아, 해야. 아, 개 아파. 이래야 맞은 거긴 해. 오, nice. <laughs>
미안. 안 쓰네.
아, 어이구.
좋았어, 강 교수님.
아자, 아자, 화이팅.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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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패스. 와, 와. <laughs>
Nice. 정의구현, 정의구현.
어, 아. 와, good D다. 와, nice. 슛. 와, good shot.
버텨, 버텨, 오케이. 야, 이거 막아, 죽대, 이거 죽대.
아, 이거 근데 들어갈 것 같아요. 와.
아, 이거 막아야 돼, 교수님.
카메라로 보는데 들어갈 것 같아. 자, good 패스. 아, 까비. 아, 높은데? 와. 와.
지옥 패스.
지렸다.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아, 교수님.
쉽지 않은 베이스. 안 돼.
앞에 눌러, 앞에 눌러, 눌러.
Nothing? 경해, 경해.
심판이 안 걸어.
까비, 까비. 우리 약간 너무 하드코어야, 우리. 어쩔 수 없어. 심판의 그걸 지켜. 권위를 지켜.
와.
다른 거야, 틀린 게 아니라.
민자 들어와, 들어와. 너무 느려.
박는다. 와, nice. 와, 레이업. 뭐야?
놓쳤다.
까비, 까비. 급하다, 급하다. 박던지 그냥 여기까지 갔으면.
1
Nice.
10, 9, 8, 7, 6, 5, 4.
와, nice. 와.
Nice.
와.
아닌데?
Give and go 후 floater 후 오펜스 리바운드 잡고 made까지. 굉장한 수준의.
3분, 3분. 좀 더 벌려, 좀 더 벌려. 교수님, 뭐해? 3분 안 된다니까?
와, 들어갔다 이거.
와, 이거 진짜 쉽지 않네.
와,
와, 여기까지?
뛰어, 뛰어, 뛰어.
많다. 3 and 3야.
들어갈 것 같아.
와, nice.
앞에 눌러, 앞에 눌러, 앞에 눌러. 잘라.
와, 이거 와, nice다. 와,
이걸 잡아줘?
이거 패스 잘리는 거였는데. 천천히 시간 쓰면서 우리 이기고 있어요.
와.
와, 아, nice. 우리 오펜립이 잘 되네. 올려도 되겠다.
5, 4.
아, 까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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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와, 미친. 와, 아, 저 폭탄 패스는
아,
베이스볼 패스.
럭비야, 럭비.
그거 했으면 잘했겠다. Cutback 했으면 잘했겠다. 눈치도 좋아서.
And one. 아, 까비.
아씨.
자유투는 약간
이제야 하나 먹어라.
아, 주민했는데 주민해서 박제돼 버렸다. 아쉬운 자유투 마무리입니다.
이게 성적이네.
24대 19 현재 스코어. Purple 24, yellow 19입니다. 좋은 penetration. 우, 아, 마무리까지. 컨디션이 좋군요. 32번 홍성혁 선수. 드리블 치고 가는 43번 강문호 선수.
와.
와! 와! Spin move. 도사대전.
우리도 있다는 거.
3점 현재 스코어 26대 23. 와! 우리도 있다는 거 다시 한 번 더.
아, 태스.
야, 문호는 체크해야 돼.
문서 수비 하나 해라, 수비 하나 해라.
맞다. 와, 주한 스텝?
까비고요.
뿌려, 뿌려. 오케이. 3대1, 3대1.
못 넣으면 안 되는데 당연히 넣어주네요. 자, 현재 스코어 갑자기 순식간에 8점 차이로 벌어졌고 one shot 상황입니다.
16초 원샷.
다시 한번 공은 홍성혁 선수한테 가고요.
9,
앞에서 잘라, 앞에서 잘라, 앞에서 잘라.
7,
스크린 받고 돌파 후 점퍼. 아, 쉽게 봐. 파울로. 와.
지랄하지 마. 왜 뭐가.
아, 이거 근데 이거 자유투는 아닌 것 같기는 한데.
아, 뭐가 심판골대로 해. 사이, 뭐야.
사이드요. 굉장히 스마트한 파울이었죠. 이 시간에 라인 in부터 시작하면은 슛을 쏠 시간이 별로 없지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넣나 했는데 아쉽게.
만들어줘, 만들어줘.
현재 스코어 원래 23대 31로
바로 할게요. 바로 시간이 없어요.
3컷, 2쿼터 마무리하겠습니다.
위주로 공격을 해.